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굴빵 오늘은 충북 진천으로 갑니다.
부부.
오늘의 캠핑장은 캠핑장계의 에르메스라고 하더라고요. 규모 자체가 10만 평 규모고요. 150여 개 사이트가 있다고 해요. 캠핑장 안에 이마트 24 편의점이 있고 스무디킹도 있고 정육도 있고 와인도 팔고 커피도 팔고 다 팔더라고요. 시설이 좋다 보니 캠핑장 요금이 조금 비싸긴 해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1박에 10만 원이에요. 한번 시설이 어떤지 경험해보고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체험을 해볼게요. 여보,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카메라를 바꿨더니 장난 아니야. 뽀샷이 안 되나?
4K로 못생겨 보여?
어.
320 화질로 해주면 안 돼? 연하의 햅틱 가져와. 그걸로 찍으면 좀 나아질지. 그걸로 옛날에 찍었는데 코가 없어지대?
저희 도착했어요. 여기 체크인을 이마트 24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오른쪽에 이마트 24가 보이네요. 체크인을 하고 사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긴 다 텐트가 화이트야.
와, 여긴 다 멋진 텐트들만 모여있네.
저희는 캠핑장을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 앞에 공용 시설이 있고 저 앞에 보이는 게 수영장이에요. 여름에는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른들도 이용할 수 있겠다.
엄청 깊네. 여기 보시면
그래서
화장실. 여기는 여자 화장실. 또 메칼 있고요. 이렇게 거울도 있네요. 남자.
샤워랑 같이 있나 보다.
여기 레이디 샤워는 따로 있구나.
여긴 레이디.
SD존 전용이네. 수건이 비치되어 있고 화장지랑 드라이기 이렇게 거울까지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면 칸이 있네요. 샴푸랑 바디 클렌저가 있습니다. 수영장이 꽤 크네. 여기도 있고 여기 앞에도 두 곳이 있고 저 위에도 지금 텐트가 피칭돼 있네. 엄청 넓다. 여기 사이트만 놀아도 운동인데? 올라가는 게 없어 이거 오빠.
이러고 올라갈 수 있어.
그래? 건축 좀 하지.
<laughs>
<laughs> 여기 진짜 캠핑장 겁나 넓다. 나 10만 평 인정. 여기도 괜찮네.
여기가 오히려 더 좋다. 뭔가 정돈된 느낌이라 좋다. 풀장이 제일 가까워서 여름에는 여기가 최고 인기 시설 같아. 여기 약간 스타벅스 같아.
왜?
면텐트 아니면 출입 금지 당할 것 같아. 맥북 없으면 출입 금지 같은?
와, 근데 진짜 다 면텐트야 여긴. 우리만 아닌 것 같아.
다행히 우린 안 들켰어. <laughs> 폴리 텐트인 걸 들키지 않았어.
<laughs> 여기가 다 비죠. 엄청 넓어.
저 안쪽에 눈썰매장. 저 앞에가 A존. A존이 꼭대기네. 이게
널찍널찍한 것 같아. 여기가 시설도 훨씬 크고,
저 앞에는 C존이네. 시설도 바로 앞이고. 좋은 것 같아 여기. 카페다. 키친. 여기 되게 넓다.
여기가 카페 같은 게 있고 개수대도 있고, 여기가 시설이 커서 이쪽 라인이 더 좋다 나는.
캠핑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라운드 시트 위에 발포 매트를 깔았어요.
발포 매트.
그리고 그 위에 일단 침낭을 깔아줬고요. 그 위에 러그 깔았습니다. 이렇게만 좌식 생활을 할 수 있게 세팅을 했고요. 이번에 루메나 샀어요. 그 옆에 쓰레기통, 그 옆에 가방 수납하는 거, 그리고 여기는 난로를 둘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조명. 이쪽으로 보시면 철제 선반을 두 개를 샀거든요. 제가 항상 정리가 좀 덜 돼 보여서 선반이 있으면 좀이라도 더 정리가 돼 보일까 해서 선반을 두 개 했더니 지난번보다 낫지 않나요? 아무튼 이번 캠핑은 <laughs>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쿨러. 저희 테이블 이거 원래 쓰던 거, 이렇게 보조 테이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먹고 뱉어.
<laughs> 소고기 샐러드랑 같이. 맛있어. 김치에 싸서. 맛있어?
응.
표정은 맛없어 보여. 맛있는 제스처로 해야지. <laughs>
이것은 오, 저거 얼음 겁나 많어. 짜잔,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이게 동남아 쪽 더운 나라 가면 유명하잖아.
이렇게 해줘?
솔트 커피라고.
아, 밤에는 카페인 섭취해줘야지. 겨울 캠핑이 좋은 점. 이렇게 조명과 난로가 가득하니까 따뜻해, 느낌이. 그치? 이런 따뜻한 느낌 너무 좋아. 홈런볼 사오자.
외놈 뭘.
난로 위에 해서 먹자. 아, 그것도 먹더라. 후렌치파이. 후렌치파이랑 홈런볼 사오자. 야, 우리 좀 걷자. 편의점 구경. 어때?
그럴까? 지금 운동하자는 뭐 그런 뜻인가?
운동 겸 간식 개 타러 가는 거야.
개 타러 가는 거야? 거기 맡겨놓?
카드 주면 줘.
마법의 카드 그거 누가 줌?
신한에서 주던데?
좌식하니까 좋구만.
그러니까. 피곤하면 바로 누우면 돼.
근데 누가 이렇게 누워서 방송하래?
일어납시다. 아이고, 허리야.
하나, 둘, 셋.
네?
됐어. 일어나. 뭐야? 뭐 하는 거야? 다리까지 올리고.
난 누워있을 거야.
진짜.
<laughs>
우주인 피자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해왔어요. 허니 갈릭 페퍼로니. 오빠가 페퍼로니를 좋아해서 오빠를 위한 피자를 준비해왔답니다. 이게 화덕 피자로 유명해요. 짠! 비주얼 어떤가요?
딴 피자보다 좀 크고 내용물이 좀 알차다.
끝!
맛있어지거라.
저희가 좋아하는 채널. 너무 웃겨요. 잘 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볼까요? 오, 대박. 엄청 잘 됐어. 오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빠밤빰.
지글지글해.
기름이 지글지글.
아, 진짜 맛있겠다. 오. 맛있다. 도우가 다르네. 엄청 쫄깃해, 빵이.
아, 난 같은 건가?
맞아, 난이랑 비슷하다. 저희는 지금 야식을 사러 이마트 24를 가고 있습니다.
소고기 먹고 화덕 피자도 먹고 과자도 좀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고 털러 가는 중입니다.
아니야, 목이 너무 말라서 가는 거야.
탄산수 하나만 집어올 거야 그럼.
아니야, 프렌치파이랑 홈런볼 사올 거야.
없으면.
있으면 사올게. 없으면 안 사. 아, 반짝반짝 이쁘네.
김치 발을 조금 <laughs> 쉽지 않네.
아, 이뻐. 어떡해.
너무 큰데?
아, 빨리 먹어. 네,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제로 하나랑 탄산 하나 사시.
홈런볼 여기 있다.
여보, 칸쵸 먹자. 칸쵸. 칸쵸 구워 먹으면 맛있다 그랬어.
저기요. 왜 이렇게 크지?
노래방 칸초네? 된 거야?
응.
오.
편의점에서 제로콜라랑 탄산수랑 칸초랑 담아왔습니다. 칸초를 난로에 구워서 먹어볼게요. 얼마 안 되는데? 한 10분 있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빙구 한 마리 있네요. 좋냐.
입에 넣거라. 아.
저건 다 내 거다. 양이 별로 안 되더라.
아.
빵 냄새 나지 않아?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짠.
아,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아니.
맛있다.
엄청 바삭바삭하다. 맥주가 진짜 땡기는 맛. 그만 먹어. 몇 개 없어. 내 거야.
반들반들해. 잘 먹여서 그런지 그냥 주름이 하나 없네.
아침입니다.
일단
먼저 준비해.
캡슐 통으로 알 넣고 거꾸로 집어넣고 담은 다음에 껴서 여기 80ml라고 써있어.
이 정도 하는 거야.
뿅. 이렇게 고압이 되면 나오는 그런 식인가 봐.
아직 안 오, 나온다, 나온다. 커피향 좋아. 에스프레소 부어줄게요.
우리는 얼죽아니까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뜻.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의 모닝 커피.
응.
겉에가 마른다. 겉에가 촉촉해질 줄 알았더니 마른.
가물었네.
<gasps> 카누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빵이
과자가 됐네.
이거는 야채. 오, 대박. 이렇게 됐어요. 종이도 먹어야겠는데, 오빠? 종이도 먹어. 안 죽어. 응? 이거 그거 같아. 중국 만두? 겉에 바삭한 중국 만두 있잖아.
응.
그 느낌. 괜찮은데?
먹을
아니면 종이를 떼고 올렸어야 했나 봐.
드디어 머리를 쓰기 시작했다.
<laughs>
요린이는 뭐다?
팁이지. 요린이?
호빵도 망침.
안에 많은 거 내가 먹어야지. 이거 오빠 먹어.
제가 이런 양아치랑 삽니다. 상류를 새끼.
저는 정리를 다 했고 저희 사이트는 DO.
완벽. 갑시다.